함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해요.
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생명이 흘러가네. 생수가 넘치네. 위대한 모험 주님 명령하셨네. 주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위대한 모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나의 모든 것 드려 그 이름 전하리. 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생명이 흘러가네. 생수가 넘치네. 위대한 모험 주님 명령하셨네. 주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위대한 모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나의 모든 것 드려.
이종미 선생님께서 대표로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저희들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저희들에게 착하고 좋은 마음 주시어서 저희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깊숙이 잘 새기고 저희들 감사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은 행복한 귀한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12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오늘은 바울의 3차 전도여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합아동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요새 가장 관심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들이는 것, 가장 정성을 쏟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 컴퓨터 또는 책 읽는 것, 요리나 춤 등등 다양한 일들에 집중하며 보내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은 어떤 것에 가장 관심이 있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오로지 복음 전하는 일에 관심과 시간과 정성을 쏟았어요. 오늘 계속해서 사도 바울의 세 번째 전도 여행의 이야기를 들을 텐데, 우리가 사도 바울의 삶을 똑같이 닮아갈 수는 없더라도 그 열정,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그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담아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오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 보아요. 바울은 바나바와 다투게 되어 따로 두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여행하다가 좋은 일꾼 디모데를 만나 디모데까지 함께하게 되었지요. 바울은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성령님께서 막으셨고 마게도냐로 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 지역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나 복음을 전하고 많은 도움도 받게 되었어요. 또 바울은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쳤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찬양하던 중 지진과 함께 감옥의 문이 열리게 되었어요. 감옥을 지키던 간수들이 두려워할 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가족까지 다 세례를 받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계획으로 바울의 전도 여행을 이끌어 주셨지요. 하지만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전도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 그곳 유대인들은 불량한 사람들을 이끌고 와서 바울을 괴롭혔어요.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도 유대인들은 또다시 소동을 일으켰고 바울은 아덴으로 복음을 전하러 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덴 사람들 중 복음을 믿는 사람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조롱했어요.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도 유대인들이 바울을 법정에 고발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바울은 전도 여행을 멈추지 않았고 또다시 길고 험난한 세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3차 전도 여행을 시작한 바울은 소아시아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을 돌며 성도들을 돌보았고 에베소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에베소의 회당에서 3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변화되기는커녕 오히려 잘못된 말씀이라며 바울을 비판했어요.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두란노 서원으로 갔어요. 두란노 서원은 그 당시 여러 가지 강의가 이루어지던 강연장이었어요. 바울은 그곳에서 2년 동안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2년의 시간이 지나며 그곳의 유대인이나 헬라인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놀라운 능력을 더해 주셨어요. 바울이 가지고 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병든 사람의 몸에 얹기만 해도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갔어요. 바울의 이런 놀라운 능력을 보고 흉내내려는 마술사들도 있었어요. 유대의 제사장 스게와의 7명의 아들도 바울의 능력을 흉내내려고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해 말했어요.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령한다! 라고 말하자 악한 귀신이 대답했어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하며 스게와의 7명의 아들을 향해 달려들어 다치게 했고 7 아들은 도망쳤어요. 이 7 아들은 예수님을 진짜로 믿으며 귀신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그저 바울이 하는 대로 하면 어떻게 되나 시험 삼아 따라한 것이었지요. 바울은 진짜 복음의 능력으로 손수건만 대어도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지만 스게와의 7 아들들이 자신들의 욕심으로 행하는 가짜 믿음, 가짜 능력으로 귀신이 떠나갈 리가 없었지요. 이 놀라운 일들이 전해지며 사람들은 더욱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가짜 능력으로 마술을 부리던 사람들은 그들의 마술책을 불태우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불태워진 책의 값이 은 5만, 아주 많은 마술책들이 태워졌어요. 진짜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사람들은 변화되기 시작했지요. 바울은 가는 곳마다 방해를 받고 곤란한 상황에 처했어요. 목숨을 잃을 뻔한 적도 많았지요. 하지만 바울은 그때마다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기에 포기에는커녕 더욱 용기를 얻어갖고 놀라운 능력을 행했어요. 바울이 행했던 능력은 바울 자신의 능력이 아니에요. 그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었어요. 진짜 믿음이 없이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능력이었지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 오로지 복음 전하는 일에 힘을 쏟았어요. 자기의 편한 집을 떠나 몇 년씩 전도 여행을 다니고 두란노 서원에서는 2년이나 머물며 매일 말씀을 전했어요. 바울이 그렇게 고생하며 얻은 결과는 아주 값진 결과였어요. 예수님을 몰랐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고 바울이 지나간 자리에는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어요. 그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능력으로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복음을 전해본 적이 있나요? 아마 복음을 전해본 경험이 있다면 누구나 어려움을 느꼈을 거예요. 바울처럼 목숨을 거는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참 연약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 자체가 부끄럽고 어렵게만 느껴져요. 우리가 어렵게 용기를 냈다 하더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이야기를 열심히 들어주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들으려고 하지 않거나 듣고도 무시할 거예요. 때로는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직도 어떤 나라에서는 복음을 전하다가 목숨을 잃는 일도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분명 기쁜 일이지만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에게 바울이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는 그 믿음이 있다면 바울처럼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어요. 분명 어렵고 방해도 있겠지만 우리가 용기 낸다면 누군가는 나의 전도를 통해 하나님을 믿게 될 거예요. 바울이 지나간 자리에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우리가 지나간 자리에 복음의 씨앗들이 뿌려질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바울과 같은 복음의 능력을 믿는 믿음, 복음 전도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기를 바래요. 다니엘서 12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능력으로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전도하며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시간과 정성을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